처음에 제가 글을 쓸 때 구십일 년도가 중요한 게 아니었고요. 저는 이제 열일곱이라는 나이가 중요했었어요. 그래서 이천십오 년 만으로 마흔이 된 사람들이 열일곱 대로 돌아간다면으로 했더니 구십일 년이 됐던 거였죠.
아, 네.
그래서 자연스럽게 구십일 년도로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열일곱 살의 이야기를 그리려다 보니까 구십일 년이 된 것이고, 도경수 씨는 이제 구십일 년이면 태어나기 전이죠.
네.
네네. 어떤 그 당시에 시대적 표현을 하기 위해 노력했던 부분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저도 사실 태어나기 전이라서 솔직히 많이 몰랐었어요. 근데 영화를 촬영하면서 그때 당시에 옷들, 그리고 소품, 그리고 음악 이런 걸로 되게 많이 알게 됐고, 그리고 저도 구십일 년도를 이렇게 표현하려고 노력했다기보단 그때 그냥 열일곱 살의 그 첫사랑과 그 마음을 잘 표현해내려고 그거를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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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어떤 구십일 년도라는 시대보다는 열일곱의 마음을 담아내기 위해서 노력을 하셨다. 알겠습니다. 영화 속 배경이 천구백구십일 년도였다는 거 첫 번째 키워드를 통해서 만나봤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로 또 바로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 키워드는 어떤 걸까요? 함께 보시죠. 네, 섬마을입니다. 아주 예쁜 영화 속 배경, 풍경이 나오는데, 어, 영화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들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여러분들 개봉하시면 아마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김소현 씨께 질문 드릴게요.
네.
섬마을 촬영, 이제 전라남도 고흥에서 이제 촬영을 거의 대부분 로케 촬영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힘들지 않으셨어요? 먼 곳에서?
어, 안 힘들었다면 거짓말인 것 같고요.
네.
아무래도 굉장히 거리도 멀기도 하고 또 저희가 정말 섬에 들어가서 촬영을 한 적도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아무래도 날씨가 너무 더워서 촬영할 때 힘들었던 부분도 있는데 그리고 또 섬에 들어갔을 때는 그 공간에 갇혀 있다는 느낌이 또 그쵸.
음, 음. 뭔가 느낌이, 예.
항상 이렇게 왕복을 하다가 섬에 들어갔을 땐 좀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힘들었지만 다 같이 있어서 그냥 재밌게 추억을 많이 만든 것 같아서 힘든 부분보다는 좀 즐거운 기억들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힘들 수밖에 없었지만 또 즐거울 수밖에 없던 부분이 더 컸군요.
그쵸.
알겠습니다.